안녕하세요, 김단태입니다. 오늘 크리스마스거든요. 지금 12월 25일. 사실 저는 복수남이 뿔뿔이가 오늘 김장하러 가요. 그냥 할 것도 없고 김장. 복수남은 크리스마스에 뭘 하는가 보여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핏은 거의 릴김치, 싹싹김치, 세깅 살짝 조져주면서 지금 약간 핏이 센트럴시 핏이거든요. 얼굴은 다 같이 빰빰. 김장 안 해. 그냥 놀래. 중학교 때 내 별명은 벌레. 성적 보고 종이 한 장 차이 표고버스. 감사합니다. 아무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뭐 한의사야? 뭐 갑자기 살을 꼬집고 그래. 니 야매 의사네, 야매 의사. 니 신고할게. 재미 좀 볼래. 중학교 때 내 별명은 벌레. 이야, 이 집 잘하네. 이 집 장난 아니네. 메가에 뭐 메가 진화야?
아니,
메가 진화 다음 뭐야? 뭐 메가박스야?
아니.
메가커피야?
아니.
<laughs> 중학교 때 내 별명은 벌레. 저는 김장 안 해요. 제가 봤을 때 제가 들어가면 이제 오히려 방해돼. 뭔 말인지 알지? 이게 하려고 왔는데 방해가 된다. 집에 왔고요. 이제 뭐 할 거냐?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지금 5시거든요. 오후 5시. 일단 케이크부터 먹을게요.
약간 피가 필요 없지.
순식간에 부판네. 3분 만에 다 먹었네.
응, 진짜네.
<laughs> 아니, 잘 만들었네.
부드럽게 부드럽다.
아니, 잘 만들었어. 투썸 플레이스.
탄산 있나? 됐다.
그냥 단물인데? 그냥 설탕물. 다 먹었는데 시간이 크리스마스 지금 6시 34분이에요. 지금 집에서 보내기 좀 아깝잖아요. 크리스마스인데 또 물론 혼자지만 영화 보러 갈게요. 또 아바타. 오늘 영화 아바타 Let's get it. 걸어갈게요. 영화관까지. 뚜벅이 출신이라 제가 이 노래 좋아해. 이 노래 개 좋아하거든요.
Hey yo, It's Glendale 1 2 3 West Lomita Ave. 난 동부 출신 꼬마 where my friends at.
So damn Peter. So can she. 릴김치 음악 듣겠습니다. 저 릴 김장이거든요.
사람이 너무 많아. 좆됐다. 팝콘 안 먹을게요. 팝콘 안 먹고. 네, 어쩔 수 없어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. 그것도 실패. 너무 쫄려. 사람이 너무 많아.
섞이지 않은 순수함. 콜롬비아 톨리마.
네, 보고 왔는데 아니 뭐 그 정도인가. 아바타 좀 아쉽네요. 내용이 너무 뻔했다. 아무튼 뭐 오늘 크리스마스도 보냈는데 뭐 또 김장하고 뭐 혼자 영화 때리러 왔는데 뭐 이게 사실 제가 외로워 본 적이 없습니다. 사실 크리스마스에. 왜냐, 있다가 없으면 외로운데 없다가 없으니까 외로울 수가 없죠. 이제 존재의 유무가 없습니다, 저한테. 각자 즐기는 방식이 다르겠지만 뭐 연인이랑 보내면 더 좋겠지만 혼자도 충분히 재밌게 살 수 있다. 행복하시고 지금까지 김단태 끝.